안녕하세요. 방과후 모험활동입니다. 오늘 제가 기다리고 있는 게임 두 개 소개를 해보려 그래요. 첫 번째는 Weird West입니다. Weird West, weird west dot com. Coming to 피씨, PlayStation four, Xbox One, March 삼십일일, 삼월 삼십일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사월 일일로 알고 있어요. 좀 차차 해보고. 트레일러. 이거 뭐 재밌을 것 같은데 그 많이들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음, 천천히 한번 둘러보죠. Weird Road to Weird, Watch Road to Weird West Episode 쓰리. 음, 지금 그림 돌아가는 거 보면은 서부 배경에 총 쏘고 뭐 약간 음침한 분위기에 음, 이거는 bounty hunter, 이렇게 캐릭터 소개죠. Pigman, Protector, Werewolf, Onirist, Onirist? 무슨 말일까? 무슨 사제 같은 느낌이죠? And it's got future seer. 예지력이 있다는 얘기인가? Set to change what's coming before the sunset. Weird West. 자, 울프아이 스튜디오에서 만들었고 디볼버 디지털에서 유통한다. 이런 얘기고요. 음, 이게 끝이 아닐 텐데 울프아이 스튜디오를 들어가 봐야 되나? 뭐야? 울프아이 스튜디오 Games Weird West. 어, 울프아이 스튜디오 처음 만들고서 첫 게임이에요. Then learn more. Mission Wolfeye Leadership include 라파엘 콜란토니오. 라파엘 콜란토니오가 이제 말하자면 아주 유명한 게임 제작자죠. Founder and former creative director, 아케인 스튜디오의 창립자였다가 그만하고 울프아이 스튜디오를 만들어서 나온 거예요. 만들고 싶은 게임 만들겠다 이거죠. 아케인이 이제 너무 커버렸으니까 이 triple A 게임들 만들기에는 좀 답답하게 느껴졌을 것 같아요. 줄리안 로비, former executive 아케인 스튜디오에서 역시 있었던 분이고, Dishonored, Prey, Arx Fatalis. Arx Fatalis가 아케인의 거의 첫 작품인데 인기는 별로 없었다고 알고 있어요. 좀 어, 만들고 싶은 거에 비해서 이상과 현실이 좀 달랐다 그럴까? We have proven passion. Immersive games. Immersive game. Immersive 장르라고 하는데, immersive 장르. Immersive가 무슨 뜻이죠? Immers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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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감형 가상현실. Immersive Virtual Reality. Immersive. 실감난다는 뜻이야? 뜻? 몰입감. 몰입 장르라 그러는데. 음. 그러니까 그 정말 내가 그런 장소나 그런 상황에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는 게임에서는 뭐 저 좀 사실적인 물리 엔진 그리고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고, 물리뿐만 아니라 뭐 어떤 그 놓여져 있는 물건들, object들이 실제로 그렇게 어, 작동하는, 어, 기름이 있고 불이 있으면 기름에 불이 붙고, 어, 나무가 타고 뭐 이런 거겠죠. 뭘 던지면 깨지고. 음, 야생의 숨결에서 그런 거를 잘 활용을 했죠. 바람이 불고 물 수영을 하고 음, 방패 타고 내려오고 그런 거. Original feature, original world and strong audio. 뭐 좋은 말은 다 썼겠지만 pushing our passion.
Go deeper, simulation, gameplay possibility. 가능한 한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겠다. 최대한 가능하게 하겠다. 아무튼 생각나는 대로 한번 움직여봐라. Than we ever did in our past game. 예전 우리가 만들었던 것들보다 더 좀 실감나게 만들겠다. 어, graphic pipeline. We want player to live their own adventure. Rich simulated world. 세상을 잘 만들어 놨다는 거야. Simulating을 잘 해놨다는 거야. 미션, 줄리안 워비, 라파엘 콜란토니오, 비누 필립 이렇게 돼 있네요. 음. Gameplay 트레일러. 트레일러는 알아서들 보시고 이걸 누르면 아까 거기 나올 것 같은데 어, Weird West. 자, 몰입 시뮬 장르의 음, 서부 배경 그리고 좀 이런 이런 저주에 걸린 음, But a monster with a past. 자기 저주를 풀기 위해서 움직이는 주인공일까요? 이 원주민은 음, 늑대 인간이 나오고 밤이 되면 늑대가 되고 낮에는 못하고 그러겠죠? 좀 이렇게 오컬트적인 부분들도 있을 것 같고 이 아저씨는 뭘 할지 모르겠네. Onirist, priest의 뭐 그런 건가? 음, Weird West. Weird West 나무 위키를 한번 봅시다. Immersive sim 장르를 표방하는 에이알피지 게임. 에이알피지란 말은 처음 듣는데? 알피지, 수동적으로 command만 선택하는 알피지와 달리 직접 command 캐릭터를 조작해 턴이나 실시간으로 전투를 치르는 장르.
일본 측 견해, 북미 측 견해, 액션 알피지. 아, 액션 알피지라는 거구나. 에이알피지가. 액션 알피지구나. 액션 롤플레잉 게임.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 디아블로를 상상하면 되겠죠. 그러면 패드로 게임하기도 재밌을 것 같고. 어, 잠깐만. 뭐 한 거야? Weird West. 아케인 스튜디오의 전 프로듀서 라파엘 콜란토니오와 줄리엔 로비가 창설한 이십 인 규모의 소규모 스튜디오. 크리스 아발론이 미투 논란 이전에 게임 작성팀의 코치로 참여했다. 라파엘 콜란토니오는 아케인 스튜디오를 참력, 창립하고 무려, 무려 십팔 년을 사장으로 지낸 초거물 개발자이다. 하비 스미스와 함께 디스아너드 시리즈를 만들었고, 라파엘은 계속 에이에이에이 품질의 게임을 만들어야 한다는 극심한 압박감으로 인해 후계자 양성 작업이 끝나자마자 퇴사했다. 그리고 울프아이 스튜디오를 차렸고, 그렇기 때문에 triple A 품질이 아니, 아니더라도 그만큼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개발진들은 위어드 웨스트를 폴아웃 원, 폴아웃 투의 액션 버전이라고 묘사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 엑스박스 게임 패스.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한 만 원 돈 하죠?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해야 되나 그럼? 엑스박스 게임 패스. 얼마입니까? 이십사 개월. 첫 달은 천 원. 오, 이거 해야 되겠는데? 이걸로 해야 되겠다? 음, 가격. Ultimate 모든 요금제 보기. Ultimate은 만 천구백 원. 그 후에는 월별 칠천구백 원. Ultimate은 콘솔, 피씨, 모바일 장치에서 새로운 게임 출시 당일 독점 회원 특별 할인, 클라우드에서 게임 플레이, 새로운 게임 추가. 똑같네. 어, 이거 하면 되겠다. 칠천구백 원짜리. 첫 달은 천 원.
이걸로 해서 해야 되겠네. Weird West. 스팀에선 얼마인가? 스팀 Weird West. Weird West 왜 없어? 내가 저 철자를 잘못했나? Weird West 사만 천 원이네. 음. 사월 일일 출시 예정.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사월 일일입니다. 한국어 지원하고요. 예약 구매 특전 말을 하나 주나 보네. 편리한 안장 가방과 필수품을 갖춘 독특한 말 칼라미티로 보관함을 확장하세요. 시스템 요구사항 권장이 아이 세븐 육구오공 엑스, 라이젠 세븐 이천칠백, 십이 기가, 십이 기가 램, 지티엑스 일공오공, 십육 기가 정도의 큰, 큰 게임은 아니에요. 육십사 비트, 육 기가 램. 음. 내 그래픽카드가 뭐였더라? 확인 한번 해볼까? 어... <laughs> 그래픽카드가 뭐였더라? 어디서 확인할 수 있지? 어, 그래픽카드를 알 수가 없네. 장치도 아니고. 모르겠습니다. 되겠지 뭐. 여기 뭐 사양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육오공, 라데온 칠칠칠공. 이거 꽤 옛날 거 아닌가? 자, Weird West. 이걸 아주 기다리고 있어요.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Weird West 말고 하나 더 기다리고 있는 게임이 있는데 뭐냐면 Urban Strife. Urban Strife 홈페이지 가봅시다. 어, Urban Strife 스팀에서 봐야 되나 일단? Urban Strife 이거는 음, 좀비 배경으로 턴, 턴제, 어, 뭐라고 하나 이거를? 턴제 분대 전략 이렇게 얘기하나요? 음, old school 티비에스 post apocalypse survival and 알피지 뭐 이런저런 소개가 있고, 영어를 잘 모르니까 게임에 대해. Can you push back against fate? Live among ruthless gang and fight back zombie horde. With just a handful of ragtag militia to help you. 그러니까 ruthless gangs, 뭐 여러 가지 또 faction이 있겠죠. 다른 여러 단체들이 있고 좀비가 있고 그리고 militia를 육성할 수 있고. Enjoy a unique blend old school turn-based strategy, survival mechanics and uh, thrilling 알피지 storyline. Storyline이 있는 거예요. Modern Unreal Engine, Real Bullet Ballistic. 음. 사실적인 이 총알 탄도 계산, Day and Night Cycle, Fire with Dynamic Material Spread, Advanced Sound, 에이아이 엔피씨 with Independent Lives and Faction-based morals and hunger, thirst, wounds, sickness. 음, 여러 생존 요소들이죠. 이런 것들은 배고픔, 갈증, 부상, 질병. Advanced Modding Support. Modding. Modding이 중요하지. 사람들이 이제 전 세계, 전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총기와 총알, 이 밀덕들이 그런 것들을 다 만들어 놓겠지, 나중에.
자, 이 홈페이지를 들어가 봐야지. 홈페이지, 홈페이지. 근데 이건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옵니까? 출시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이네. 올해 못 나올 것 같은데? 올해 나올까? 정말? 출시 예정일 이천이십이 년. 아, 한국어 지원하지 않습니다. 한, 한글어 하겠지, 누가. 웹사이트 방문 여기 있다. 알림, 스팀을 벗어납니다. urban strife games dot com. We are on Steam. 가격도 얼마인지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What is Urban Strife? Lead Team makes shift. 저, 저, 저거. Old School Combat, Immersive Role. 여기도 immersive라는 말이 쓰이네요. 어. Apocalypse Survival. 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아까 봤던 Weird West는 액션 알피지고, 이거는 턴 알피지예요. 그리고 둘 다 immersive, 그러니까 이 생동감 있는 이 세계를 구현해 놨다는 거고요. 이거는 Urban Strife는 좀 사실적인, 좀 사실적인 뭐라 그럴까, 총기 액션. Weird West는 판타지적인 액션이겠죠. Story of Urban. 뭐 스토리는 모르겠고. Real Ballistic and Full Range Melee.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나. 아, shotgun을 뻥 쏘고. 이거는 아, 뭘 때, 때리네. 어. 다양한 방법의 도끼로 찍는 것 같아. 찍었더니 죽었다. Unique Horde 에이아이 Crowd Pathing. 어? 아, 좀비들이 각각이 다 하나하나가 에이아이가 작동이 돼서 자기들이 여기서 얘를 따라가는데 자기들의 방법으로 따라간다. 이런 얘기네. 그리고 Full Modding 에스디케이 순댓국이죠. 어, 좋아. 알피지 that matters. We create a world that lives and reacts your story. Not only you will have a branching dialogue system. 정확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거 한번 저거 한번 해볼까? 음, 구글 번역.
당신의 이야기에 살고 반응하는 사람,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분기대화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행동이 게임의 전체면을 바꿀 것입니다. 도시 자체가 당신의 눈 아래에서 좋든 좋게도 나쁘게도 변할 수 있고 평판은 널리 널리 퍼지고 엔피씨와 상용, 상호작용할 때마다 당신을 따라갈 것입니다. 아, 이거 기대된다. 굉장히 기대돼. 이렇게 말은 이렇게 하지만 이걸 제대로 한 게임들이 있나 싶어요. 특히 요즘 게임들이. 아주 옛날 게임들, 울티마에서부터 시작됐다고 봐야겠죠. 이런, 이런 당신의 행동이 게임의 전체면을 바꾼다, 이런 개념들은. 근데 지금 게임들은 그때 옛날 울티마, 뭐, 울티마 사, 울티마 사가 언제적 게임이야? 팔십 년대, 한 팔십오 년쯤 나왔을까? 사, 거의 사십 년이 돼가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못하죠, 요즘 게임들도. 왜냐면 너무너무 일이 많으니까 이걸 하나하나 다, 음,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요즘 같은 게임 만들기 환경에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 잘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약간의 평화와 고요함을 원한다면 수경재배실에서 약용식물 주위에 앉아 담배를 피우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나가서 강력한 동맹을 맺고 독특한 재료, 무기, 가능한 엔피씨에 대한 접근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교도들은 모든 사람이 좀비를 신의 자녀로 받아들이길 원합니다. 바이커는 지구의 마지막 날을 술, 마약, 죄악에서 헤엄치고 싶어합니다. 반란군 수비대는 좀비, 유목민, 범죄자, 이교도 및 보호자금이 최신 상태가 아닌 모든 사람들로부터 세상을 안전하게 지킬 것입니다. 여러 faction이 존재한다는 얘기지. 음. 오케이. 아주 이게 faction이네. 어, Cult of Second Chance, Shady Lady Bikers, Rogue Army Garrison, Build to Survive. 뭐 만들 수 있는 것도 있고, 덤덤해무나 attachment, attachment 같은 것도 뭐 만들거나 수리하거나 이런 게 있겠지. Build new part, discover new recipe. 이런 게임이에요. Urban Strife. 스크린샷 한번 볼까?
좀비들이 있고, 얘는, 이? 그러니까 뒤에서 일어난 일을 잘 모르고 소리로만, 어, 뒤에서 무슨 소리 났나? 하고 있나 봐요. 얘도 마찬가지고. 음, 기찻길 옆에 Stop right there. 아유, 자동으로 넘어가고 있어. 요걸 누르면 되겠지? Give the password or we will open fire. Password? Please don't shoot. You and what army? Oh wait. 이렇게 대화를 할 수가 있네. 대화 시스템은 단순해 보이는데? John Doe, Action, Pit, 포인트구나. 헬스, 스태미나 이렇게 돼 있고, 시간이 있고, 날짜가 있고, 로그. 아, 요건 빨리 돌리는 건가 보지? 플러스 마이너스 엔터. 내가 들고 있는 무기가 여기 표시되나 보다. 가방, 총. 어, 요거는 라디오 같죠? 무전기로 이렇게 해서 캐릭터 만드는 창인가 보다. 음, 아이템들을 개솔린이 사 리터가 있고, 이 이빨이야? 금니, 은니 이런 거 해가지고 그것도 재료로 쓰나 보지? 화염병 만들어서 지도가 나와 있고, 카메라가 이건 어떻게 한 거지? 이렇게 또 돌릴 수 있다는 건가? 카메라를 내 마음대로 휙휙 돌릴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음. 자, Urban Strife였습니다. 요거는 날짜가 명시가 안 됐어요. 가격도 아직 모르겠고 좀 더 있어 봐야 될 것 같아. 뭐 올해 말 정도로 계획하고 있는 건가 싶어요. 자, Urban Strife와 Urban Strife와 Weird West였습니다. 안녕.